우리가 믿는 그리스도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이신 하나님이라는 뜻이고, 이 그리스도 예수는 하나님이신 인간이라는 뜻입니다. 그분이 바로 삼위일체 중심성이신 여호와 하나님, 말씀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시다. 할렐루야. 동의하시면 아멘. 당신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실제로 계세요. 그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부르세요. 안에 계신 예수님을 부르세요. 오늘 여러분 죄가 떠나갈 것입니다. 병마가 떠나갈 것입니다. 고통이 떠나갈 것입니다. 어둠이 떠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당신의 많은 바들이 긍휼합니다. 예수님을 불러보세요. 오늘 예수님의 역사입니다.
주님께서 제 마음을 치유하여 주시고 주님과의 그 사랑을 알게 해주시고
심장과 폐가 치유받았던 것을 체험했습니다. 완악하고 고집스러웠던 그런 마음이 녹아진 체험을 했습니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정말로 가벼워지고 정말로 예수님이 임하시면 내가 이렇게 한꺼번에 육적인 병, 영적인 병들이 다 치유받는구나 이런 생각들을 했습니다.
집회 바로 전이랑 집회 후에 집에 와서 이제 엄마가 놀라시더라고요. 턱이 들어갔다고. 네 턱이 이제는 더 이상은 주걱턱이 아니고 부정교합이 아니라고.
허리가 몹시 아팠어요. 아파가지고 집회에 임했었는데 어느새 허리가 낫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할렐루야! 오늘은 예수님을 만나는 날입니다. 예수님 할렐루야! 아멘. 오, 할렐루야! 아멘! 오늘 밤 예수께서 또 임하셔서 여러분을 만져주실 것이고 동일하게 기적과 능력과 역사를 나타내시되 예수께서 바로 하나님이시며 여호와이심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 두 손 들고 아멘하시고 다시 한번 크게 박수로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이 집회는 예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신 것이니 예수님께만 영광을 돌리시길 바랍니다. 병원집의 기적과 하나님의 나타나심과 능력과 음성과 모든 표적은 오직 예수께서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 증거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 스스로 계신 자존자, 영원하신 아버지, 우리의 주님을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예수께 박수를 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밤 예수님이 여러분 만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크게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신의 기름이 막 들어갑니다. 할렐루야. 허리로, 어깨로, 가슴으로, 폐로, 심장으로, 심장으로, 폐로, 심장으로, 위로, 장으로 막 들어갑니다. 지금 어떻습니까?
저기 이제 여러 가지 어디가 약한 게가 많은데 여기는 이제 무겁고 이렇게 저기를 해서 이렇게 하고 막 있었는데 여기에 그 통증이 싹 없어지고 이렇게 난 허리는 바람으로 씩 이렇게 감아주시더라고요. 그 뒤에 불이 왔어요.
그래서 전신을 치료하신 거예요. 아멘. 불이 점점 임하면서 온몸이 뜨겁게 번져나가고 있습니다. 불로 태우고 있습니다. 죄를 태우고 병을 태웁니다.
온몸에 기운이 없고 탈진했었는데 강건해지고 치료받았습니다.
지금 어떠세요?
영양제 맞고 올랐거든요. 올라올 때는요. 지금은요. 기운이 펄펄 나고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의 바람에 생기가 들어가서 치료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감사합니다. 무릎이 시원해지면서 뻑뻑해지면서 풀어집니다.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눈이 침침하고 오른쪽 무릎 관절이 아프셨답니다. 근데 아까 목사님께서 오른쪽 무릎 만진다고 하셨을 때 그때 불이 들어오면서 치유를 받으셨답니다.
오케이, 지금 어떻습니까?
시원해졌고 눈도 맑아졌어요.
예. 그 하나님이 그 무릎뿐만 아니라 이제 장도 고치고 다 훑어갔기 때문에 전신이 회복이 된 상태예요. 할렐루야. 앉아보세요. 일어나세요. 오케이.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님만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할렐루야.
네, 저는 2년 전에 왼쪽 무릎이 이렇게 꺾어졌었어요. 그래서 검사를 하니까 무릎 십자 인대가 파열이 돼서 수술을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 아는 교회 집사님이 그렇게 좀 다친 경우 좀 수술하지 말고 참고 견뎌보라고 그래서 참고 견디고 지냈어요. 근데 오래 앉아있다든가 오래 운전한다든가 하면 왼쪽 무릎이 통증이 와요. 많이 아프고. 근데 저 오늘 아까 한 3시쯤 와서 지금 이 시간까지 계속 앉아있는데 그런 굉장히 이렇게 통증이 오거든요. 무겁고. 근데 기도 중에 그 다리의 시원함, 치료가 됐다라는 확신이 왔어요. 그리고 온몸이 가벼워지고 저는 감기가 들으면은 기침을 한 3개월, 4개월 오래 하는 그런 증세가 한 3년 전부터 있었는데 가슴이 답답했던 것도 많이 시원해지고 많이 편안해진 걸 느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기름 붓겠습니다. 목과 머리 띠게 치료받았습니다.
지금도 아직도 치료를 받고 계시답니다. 병원에서.
무슨 치료?
목 디스크.
근데
근데 아까 기도하는 중에 여기가 뜨거워지고 막 진동이 오면서 시원해지고 아직도 뜨거운 것 같아요, 온몸이요. 네, 예.
지금 어떻습니까?
깨끗해요, 시원해요.
오케이, 박수를 나눕시다. 할렐루야. 지금 관절염 치료받았어. 하나님의 신유가 임합니다. 지금 관절염 할머니 관절염 치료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어디가?
제가요, 무릎도 고쳐주셨고요. 지금 앉았을 수가 없었는데요. 이거 찌릿찌릿찌릿.
아, 여기 고쳤어요.
예, 찌릿찌릿하면서 허리도 앉았기가 편하고요. 이 수술을 하려고 그랬는데요. 그러던 게 좀 괜찮네요.
예, 좋아요. 예.
지금은. 예, 아이고, 박수로, 아멘. 아멘, 아멘. 심장 때문에 답답하고 힘들었던 분 오늘 치료받습니다.
한 10년 정도 전부터 심장이 가슴, 마음이 아프면서 가슴 쪽으로 심장이 그렇게 아프셨답니다.
심장이요, 심장. 예.
네, 그러셨는데 목사님께서 아까 멘트할 때 심장을 만지신다고 하셨을 때 그때 불이 들어가면서 심장을 치유받으셨고요.
불이 들었어.
그리고 음성을 들으셨는데 지금 여기서 받은 성령의 불을 나누어 주어라 이렇게 말씀, 음성을 드립니다.
오케이, 할렐루야. 어우, 맞네, 받았네. 어우, 맞네. 예, 감사. 예수님 말씀하셨네. 예수님 할렐루야.
왜 믿음의 배를 타고 가는데 이렇게 어렵습니까? 왜 이렇게 환난의 풍파가 많고 왜 이렇게 주님 뜻대로 이 배를 몰고 가기가 어렵습니까? 다가오는 저 폭풍을 좀 보십시오. 저는 저 폭풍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저 폭풍을 걷어가 주시옵소서. 그럴 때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폭풍을 거두어 가도 인간의 죄악으로 심어놓은 모든 폭풍들은 네가 내 나라로 도달할 때까지 너를 공격하며 방해할 것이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인간의 좌절과 절망의 그 십자가가 예수님이 감당하셨는데도 아직도 나는 그 십자가를 감당하려고 골고다에서 혼자 헤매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당당히 홀로 인류의 싸움을 승리하신 그 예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손을 내미실 때에는 그분은 승리하신 하나님, 그분은 승리하신 여호와, 그분은 승리하신 창조주, 그분은 승리하신 구원자, 그분은 승리하신 나의 목자, 그분은 승리하신 나의 영원 생명의 주님이심을 깨닫고 그분께 두 손을 드리고 인생을 드려서 모든 폭풍과 바람들을 넘어서 승리하여 지나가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게 나는 누구며 어디서 와서 무엇을 하다가 어디로 가는 존재인가. 우린 예수님 앞에 이게 답을 써야 됩니다. 그리고 나는 어디로 갈 것이냐? 지옥 갈 것이냐? 천국 갈 것이냐? 천국은 나의 집이 아니고 예수님 집입니다. 내가 가고 싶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초청해 가는 것입니다. 예수님하고 가족이 된 사람만 갑니다. 예수님하고 만남이 있어야 갑니다. 우리는 예수님 이미 천국은 간 줄로 믿고 시작합니다. 천만의 말씀! 천국은 신묘해야 돼요. 신묘. 신묘가 뭔 줄 알아요? 내가 겁먹어도 마음을 다 쏟아 넣어야 되는 거야. 예수님과 천국에다가 내 전 인생을 걸어야 되는 거야. 예수님을 전부로 환영하는 것이 영접입니다. 천국 가신 예수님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싶은 분은, 죄를 사함받고 싶습니다 하는 분은 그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저는 예수님을 믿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십자가에 흘린 피로 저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예수님이 저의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구세주 하나님이심을 믿고 영접합니다. 제 마음에 오셔서, 제 마음에 오셔서, 지금 내 마음에 오셔서 저를 지옥에서 건져주시고 천국을 이끌어 주옵소서. 저의 삶을 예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대의 부흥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의 부흥을 약속하셨습니다.